안녕. 저는 이제 팔 개월 차, 출산한 지 팔 개월 차가 됐고, 임신 중 크로스핏에 관해서 정보를 전달하는 그런 걸 한번 만들어 보고 싶었어가지고 제가 좀 정리를 해, 해봤어요. 현재 팔 개월 아기를 키우면서 크로스핏을 하고 있고, 임신 중에도 크로스핏을 하면서 어, 건강하게 아이를 낳은 크로스피터입니다. 그렇게 소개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는 크로스핏을 임신 전부터 임신 중에도 계속하면서 건강하게 출산했는데, 최근에 크로스핏 하시는 여자분들이 엄청 많아진 것 같아요. 최근이 아니라 한 이, 삼 년 전부터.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임신을 하게 되는 크로스피터 분들이 많아진 거죠. 그래서 임신 예정인 분들, 또 아기 계획이 있으신 분들 중에 크로스피터인데 그런 상황에 있으신 분들이 고민을 하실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서 제가 임신 중 크로스핏에 대해 궁금해 하실 내용들을 준비해 봤어요. 저를 이 영상으로 처음 보신 분들은 구독이랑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이렇게 놓치면서 할 수 있어서 내용을 조, 조금 보면서 하려고 해요. 운동 경력. 저 운동 경력은 저는 크로스핏은 이십 년도 팔월부터 시작해서 이십삼 년 삼월 임신 전까지도 주 사 회에서 오 회 정도 꾸준히 하고 있었어요. 크로스핏 하기 전에는 운동을 좋아하다 보니까 체육을 전공했거든요. 그래서 열여덟 살 때부터 대학 입시 운동을 시작으로 대학교 들어가서도 전공 수업으로도 운동을 많이 했고, 동아리도 운동 동아리 했고, 공강이나 휴강 이럴 때 혼자 헬스도 했어요. 졸업 후에는 스물네 살부터 제가 졸업하자마자 바로 일을 했거든요. 그래서 일하면서 바로 수영이랑 헬스를 시작했고, 풋살도 원래 저의 취미였어요. 어떻게 보면 열여덟 살 때부터 임신 전까지 운동을 거의 쉰 적이 없어요. 운동 경력은 크로스핏으로 치면 오 년 됐고, 토탈 운동 경력은 십 년이 넘은 거죠. 그렇습니다. 임신 기간 및 출산 시기.
어, 저는 작년에 출산을 해서 토끼띠 맘이고 어, 이십삼 년 삼월에 저는 삼 주차 때 임신을 한 걸 알았고 삼십팔 주 오 일 차에 내가 이십삼 년 십일월 말이었어요. 출산을 했습니다. 출산 방법 및 분만 소요 시간. 저는 자연분만을 했어요. 분만까지 초산치고는 빨리 낳은 케이스거든요. 당일 새벽에 엄청 아프긴 했는데 막 엄청 막 죽을 것 같이 아픈 그건 아니었었거든요. 그냥 참았고 우연히 당일이 정기검진 날이어서 대중교통 타고 갔어요. 지하철 타고 병원 가서 정기검진 받고 있는데 자궁문이 사 센티미터나 열려있는 상태여서 바로 입원하고 한 시에 분만 대기실에 있다가 두 시에 가족분만실로 옮겼고 세 시 삼십 분부터 양수 터트리고 나서 엄청 아팠고 네 시 삼십팔 분에 아기를 낳았습니다.
어? 네? 아이고.
한 시간 정도만 아프고 금방 나았다. 초산치고는 그래도 순산한 거 아닌가, 이 정도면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. 임신 중 제가 크로스핏을 하게 된 계기 말씀드리면, 사실 다른 운동 하는 사람이 아, 나 임신했으니까 크로스핏 해야지 이런 게 아니잖아요. 임신 중에 운동이 필요하다고 들었고 원래 하고 있는 운동이니까 강도를 조절해서 하자라는 생각을 한 거죠. 제가 소화기관이 되게 약해서 뭔가를 먹으면 꼭 움직여야 되고 안 그러면 무조건 체하고, 그러니까 움직이면 먹게 되는데 안 움직이면 또 체하니까 잘 안 먹어요. 또 근육량이 빠지고 그러면 이렇게 또 비실비실해지고 그런 게 싫어가지고 운동을 하고 싶어하는 사람인데, 크로스핏 선수 중에 티아 투미라는 선수가 있잖아요. 그 선수도 어, 임신했는데 엄청 일반 사람들이 보면 되게 놀랄 정도로 무게도 엄청 제 기준에서는 치고 물구나무서기나 줄넘기 쌩쌩이나 이런 걸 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저는 저것보다 훨씬 낮은 강도로 할 생각이니까 괜찮을 거라고 생각이 들었고, 그리고 어, 어차피 제가 엄청 안전에 민감한 성격이에요. 평소에도 불안이 심한 사람이라서 저는 이제 크로스핏을 하, 제가 하더라도 그렇게 크게 무리하지 않을 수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. 임신하고 언제부터 운동하셨나요? 이런 질문이 제일 많았던 것 같아요. 일단 저는 속 니글니글한 입덧 증상과 감기 기운 같은 게 같이 오면서 임신을 엄청 빨리 알았어요. 삼 주차쯤에 얼리 테스트기로 임신을 미리 알게 됐는데, 어차피 지금은 병원 가봤자 해봤자 뭐 피검사 정도만 할 수 있다. 아기집이나 심장소리 이런 거는 오 주차 넘어야 볼 수 있다고 해서 병원을 못 간 거죠. 그래서 병원 가기 전까지는 막 되게 불안하단 말이에요. 괜히 유산 이런 관련된 것만 엄청 찾아보게 되고, 그래서 불안하니까 그냥 운동을 쉬었고, 제가 오 주차라고 생각했던 시기에 병원을 갔는데 아기집이 있었고, 병원 가니까 사 주차였어요. 그때 병원 가고 바로 운동 나갔던 것 같아요. 그 다음 주에 바로 심장 소리를 들었는데 아기집 보고 그 다음 주에 한 번 정도 그냥 했던 것 같아요. 엄청 낮, 낮은 강도. 의사와 상의를 하셨나요? 어, 이 부분은 말이 좀 있을 수 있는데, 사실 크로스핏 하면 엄청 다들 고강도 운동하고 무거운 거 드는 운동이라고 생각하시잖아요. 제가 아무리 강도 낮춰서 운동할게요 라고 해도 크로스핏에 대한 그 인식이 있으니까 이미지가 있잖아요. 그래서 저는 그냥 운동해도 되나요? 이렇게만 물어봤어요. 근데 제 담당 의사분께서는 어, 웬만하면 안정기 넘어서 해라, 권유 이 정도로 하셔가지고, 근데 주변 말 들어보면 의사분들마다 다 다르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그 전종관 교수님처럼 뭐 운동을 해라 하신 분들도 있는데 안정기까지는 하지 말아라 하시는 분도 계셔서, 저는 제 기준에서는 제가 하는 크로스핏 강도가 운동을 전혀 안 하던 임산부들이 걷기 운동하는 그 산책하는 수준이라고 저는 그렇게 판단했어요. 제가 임신 중에 크로스핏을 추천하는지, 음, 제가 섣불리 말씀을 드리긴 어려운 것 같아요. 왜냐면 저의 몸 상태, 운동 경력, 모든 임산부 분들의 몸 상태나 컨디션이나 운동 경력 이런 게 다 다르기 때문에 해도 됩니다 이러기는 솔직히 어려워요. 그래서 저 같은 사례는 이런 몸에 이런 운동 경력을 가진 사람이 크로스핏을 이렇게 했을 때 괜찮았구나, 나는 어떻게 하면 크로스핏을 할 수 있을까를 본인이 판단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. 그래도 그래도 어떤 크로스피터 분들이 하시면 괜찮을 것 같다라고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, 그래도 크로스핏을 시작한 지 일 년은 이상 됐고 그 일 년 동안 주 삼 회 이상 꾸준히 크로스핏을 해온 사람, 경쟁심보다는 크로스핏이라는 운동 자체를 좋아하시는 분, 임신 기간에 본인의 몸 상태를 잘 살피면서 무리하게 하지 않을 수 있는 사람, 이런 분들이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이게 하다 보면 다른 분들, 임신 안 해보신 분들은 임산부지만 컨디션이 좋아 보일 때는 그렇게 크게 차이가 안 나 보일 수 있단 말이에요. 특히 배가 많이 나오지 않았을 때. 근데 그때 아, 무게 더 올릴 수 있을 것 같아, 더 해봐, 이런 말들을 조금 하실 수 있어요. 근데 그분들이 절대 잘못된 건 아니고 그 잘 모르는 거니까 주변의 말에 휩쓸리는 타입이라서 무게를 올리게 된다든지 그러면서 본인도 모르게 무리를 하게 될 수 있는 그런 성격인 분들이라면 조금 자제하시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. 저도 약간 그런 타입이긴 한데 그래서 박스를 안 옮긴 이유도 있, 있거든요. 임신 중에 WOD가 좀 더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거를 회원이 많다 보면 일일이 해드리기 어려울 수도 있어요. 그러면 제가 아, 코치님 저는 이거 조금 어려울 것 같아서 이 동작으로 할게요, 이렇게 말할 수 있는 환경이었어가지고 많이 더 난이도 낮춰서 하려고 했어요. 그런 거 잘 못 말하는 성격이시라면은 휘둘릴 수 있어서 나도 모르게 높은 레벨 하게 될 수도 있거든요. 딱 강단 있게 잘 끊고 저강도로 할 수 있는 분이라면 크로스핏을 하셔도 되고, 그게 아니신 분이라면 나도 모르게 높은 강도를 하게 됨으로써 좀 몸에 위험 상황이 나올 수도 있다. 높은 강도를 할수록 이 컨트롤도 더 해야 되고 한데 그게 어렵잖아요. 그러면서 부상으로 그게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진짜 그거는 중요한 것 같아요. 내가 욕심내지 않는 것도 중요하고 주변의 환경에 의해서 높은 강도로 하지 않게끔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. 또 운동 중에 배뭉침 증상은 없으셨나요? 이런 질문도 좀 많았어요. 일단 저는 운동 중에 배뭉침은 제가 못 느꼈을 수도 있는데 없었고, 평소에도 배뭉침 증상은 거의 없었어요. 기억나는 게 한 두세 번 정도? 배뭉침 때문에 너무 힘들다라고 느낄 만큼 배뭉침이 있는 타입은 아니었어요. 대신 저는 덧 시기, 특히 저는 토덧이 있었어요. 이게 먹덧 플러스 토덧이요. 그래서 비워지면 울렁거려서 먹어요. 근데 먹으면 또 토가 나와요. 그래서 토를 해요. 그럼 토를 하면 또 비워지잖아요. 그럼 또 먹어야 돼요. 이 무한 반복. 제가 초기에도 크로스핏을 했잖아요. 그래서 WOD 중에도 울렁울렁 거리는 거예요. 진짜 심했을 때는. 근데 좀 덜 심할 때는 WOD 할 때는 운동에 집중하니까 이게 울렁울렁한 게 좀 덜해요. 그래서 도움이 됐거든요. 엄청 심했을 때는 그거를 뚫고 울렁울렁이 왔어요. 수업 듣다가 토하러 가고 그랬어요. 아무튼 그래서 배뭉침 증상은 저는 없었다. 근데 다른 분들은 있을 수도 있다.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배뭉침 증상이 있으면 어, WOD 하다가도 중단 바로 하셔야 될 것 같고, 그날에 운동하러 갔다가도 집에 다시 돌아오는 한이 있더라도 몸에 민감하게 반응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 어, 저는 크로스핏을 하고 싶은데 너무 걱정돼요, 이런 분들도 되게 많아요. 초기는 또 유산 위험이 있는 시기고, 후기는 또 조산 위험이 있을 수 있잖아요. 너무 걱정되시면 초기나 후기 때는 걷기나 요가 같은 걸로 다른 운동으로 대체하시다가 컨디션이 나아지는 중기 때 위험한 동작은 피하고 강도는 낮추면서 하시면 괜찮지 않을까. 동작별로 뭐 구체적인 운동 방법은 얘기하면 엄청 길어질 것 같아서 다음 편에서 아마도 자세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초기와 후기는 위험해 보이는데 본인은 왜 하셨나요? 라고 물어볼 수 있어요.
저는 강도도 줄였는데 초기와 후기 때는 빈도도 줄이면서, 강도라는 게 무게를 줄이는 방법이 있고 운동 빈도를 줄이는 방법도 있잖아요. 그러니까 저는 무게도 줄이고 빈도도 줄여서 강도를 계속 더, 더 낮춘 거죠. 그래서 주 이 회 미만으로 가려고 했어요. 의식적으로 더 안 가려고 저도 많이 했고, 그때는 막, 아, 크로스핏 하러 가자! 막 이런 느낌보다는 누워있지 않고 움직인다, 밖으로 나간다 이런 거에 초점을 맞춰서 갔던 것 같아요. 주 오 일 빡세게 강도 높게 크로스핏을 초기랑 후기 때도 한 건 아니라는 점. 임신 중 체중에 대해서는 저는 출산 전까지 총 구 킬로그램, 구 킬로그램 쪄서 평균이 아마 십에서 십이 킬로그램 정도 찐다고 해요. 그것보다는 조금 덜 쪘고 아기 몸무게도 그렇게 크지 않아요. 이 점 육 킬로그램로 작게 나왔어요. 작, 좀 작지만 정상 범위, 정상 범위에는 계속 들어와 있었기 때문에 이 점 육이라서 미숙아는 아니었고요. 범위 체중으로 나왔습니다. 그래서 체중 관리는 하면 좋은 것 같아요. 출산 후를 생각 안 하고 임신 때 너무 많이 쪄버리면 출산 후에 너무 힘들어요. 출산 후에 뭐 살을 다이어트를 어떻게 해야지 이거보다는 임신 이 시기부터 계속 체중 관리를 하신다고 생각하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. 안 그러면 너무 많이 쪄버리면은 튼살도 생기고 살이 처져요. 그래서 웬만하면 체중 관리는 좀 미리미리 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저는 근데 크로스핏으로 체중 관리를 한 건 아닌 것 같고 식단이 아마 크지 않을까. 제가 원래 입맛이 배달이나 외식, 야식 이런 거 안 좋아해요. 건강한 식단을 좋아하는 편이라 가지고 그렇게 먹었기 때문에 그러지 않을까 하고, 그렇게 먹으면서 크로스핏도 병행해서 많이 안 찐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출산하고도 사십오 일 만에 원래 무게로 다시 돌아왔어요. 뭐 아무튼 임신 중 체중 증가는 그랬습니다. 이렇게 해서 어, 임신 중 크로스핏에 대해서 좀 많이 궁금해 하시는 부분에 대해서 떠들어 봤어요. 뭐 더 궁금하신 부분도 있으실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거는 뭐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답변 드릴 수 있는 선에서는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 이 편에서는 어떤 방식으로 운동을 했는지 조금 더 자세히 얘기를 해드릴게요. 안녕!